설기로 보는 운세. 비겁운. 첫째, 비겁운. 숱하게 들었죠, 사람들이. 비겁운은 뭐다, 비겁운은 뭐다. 근데 설기로 보는 운세, 비겁운이다. 그러면 설기가 되나 봐야죠. 비겁운은 인성을 쓰는 운입니다. 왜 그런지 아시죠? 상생상극을 해야죠. 비겁운에는 인성을 쓰는 운입니다. 인비쟁재하면은 인성에 살죠. 그러니까 인성을 쓰는 운입니다. 그런데 인성을 생해주는 관살이 있다면은 인성은 설기되지 않습니다. 관살이 없다. 그런데 근엄하다. 그러면 식상생재로 현장력을 높여서 현장 전문가가 됩니다. 근약하면 관인상생으로 갑니다. 비겁운에 정관이 아니라 편관으로 보충한다면, 편관이니까 시대 변화에 맞게, 서비스에 맞게 실력을 보충한 운이 온 것입니다. 가치나 실력이 향상되고 소임을 크게 맡습니다. 편관을 보충하면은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편관이 아니라 정관으로 보충을 하면은, 편관은 시대 변화인데 정관이라는 거는 서비스 체계가 갖추어진 곳에서 차용해서 쓰라는 겁니다. 매뉴얼을 도입하거나 모방해서 해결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비겁운에 편관으로 관인상생했냐, 편관으로 살인상생했냐, 정관으로 관인상생했나를 보라는 겁니다. 편인이 없이 인비가 안 되면 쟁제를 해서 편인을 만들어서 현장 가서 일을 하면 됩니다. 비겁운에 쟁제를 하면은 정인이 있는 거하고 편인이 있는 거하고 다른데, 만약 정인이 없다, 비겁운에 편인이 없다. 그럼 쟁제를 해서 편인을 상극해서 쟁제로 편인을 만들어내면은 현장 가서 일하는 것이고, 편인이 식신을 제어를 한다면은 편관을 구해서 이론보다는 현장력을 높여가는 것을 말합니다. 비식해서 식신이 비견을 보호한다면은 억부 중에 억인데 자신이 보좌할 주인이나 거래처, 지속적으로 일할 곳이 유지되는 겁니다. 식신은 식신생재에서 재극을 해야 됩니다. 재극이 나는 식신은 무경험자로 쓸모가 없는 식신입니다. 근약한 사주가 겁재운이 오면은 건달처럼 살아야 됩니다. 어디 가서 살든 불평불만은 엄청나게 많지만 옮기지도 못합니다. 사주가 근약하면은 트라우마가 있는 겁니다. 또 근약하면은 또 그냥 불쑥불쑥 그냥 이렇게 교양 없는 말들을 자주 합니다. 사주에 식상운이 왔다. 본인이 갖고 있는 능력을 현장 가서 활용하는 시간이 도착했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비겁이 있다. 식상운에 비겁이 있다. 그러면은 경험과 팀워크를 짜서 현장에 나가는 겁니다.
뭐 일꾼도 쓸 수 있고 매니저도 쓸 수 있고. 그러니까 식상운에 비겁이 있다. 타인을 구하는 효과가 나타나는 현상이 벌어지고, 식상운에 인성이 없으면 시대적으로 구식이 됩니다. 밀려납니다. 밀려. 식상 없는, 인성 없는 식상운에는 구식이 되는 거예요. 구식이. 이 사람 생각이. 식상운에 인성운이 없으면 자신의 능력을 사용할 수 없으니까 모든 것을 버리고 새롭게 시작해야 됩니다. 쉬운 일을 어렵게 합니다. 인성이 없으면. 그러니까 사람은 인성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인성이. 저는 인성이 없습니다. 대운에서 인성운이 와가지고 힘들어 죽겠습니다. 인성이 없는 식신이 비견을 설계하면은 편인으로 보충을 해야 되는데, 편인이 있으면 인원을 끌어들이는 겁니다. 그렇다고 아군 적군 가리지도 않고 대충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필요한 거하고 불필요한 거하고 구분하셔야 되고, 실용과 비실용의 구분을 잘 해야 됩니다. 만약에 식상운에 편인이 없다. 정인으로 임비식을 했다. 그러면은 제도와 법칙에 어긋나거나 충효사상에 벗어난 사람들을 멀리하는 방법을 취합니다. 편인이 없으면 감성 조절이 안 됩니다. 정인으로 차용했다는 것은, 편인이 없어서 정인으로 차용했다는 것은 정인의 매뉴얼은 현실적 필요에 의한 것이고, 식신이 있는데 근황하고 비식하고 식신 제사를 하면은 살아온 연륜으로 어렵고 힘든 것을 새롭게 해결하는 겁니다. 인성운이 왔다. 인성은 관사를 쓰는 겁니다. 이유는 인성이 상관 경관했기 때문에 관사를 쓰는 운인데 나의 가치를 상승시킨다 이겁니다. 인성운은 소임을 받고 임명을 받는다 이거예요. 특허를 받는다. 나의 가치를 상승시키는데 정관을 쓰는 겁니다. 내력을 보충하는 겁니다. 내력을. 내력이라는 거는 환경의 우월함을 보충하는 것인데, 우월한 환경을 만나서 자기 재능을 마음껏 펼치는 것, 내 학력이라든가 내 내력을 보충하는 것을 말합니다. 정재가 없으면은 정관이 설기됩니다. 정재로 보충하면은 신분 상승이 일어납니다. 인성운에 관성을 했는데 재석이 없다. 자신이 소속된 환경에서 일이 점점 줄어듭니다. 소속된 환경이 축소되고 활동 영역이 점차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성운이 왔다고 좋은 게 아니라, 인성운이 왔으면 관인상승이 된 인성운인지 재극인이 되는 인성운인지 이거를 하나씩 살펴보라는 겁니다. 인성운에 재생관도 되고 있었다. 그러면은 소임이 상승합니다. 편재로 재생관을 했다. 편재랑 정인은 합의되는데 인성운에 편재를 합되면 다른 곳으로 이동합니다. 이직을 한다든가 수억 카웃 제의가 들어오고 헤어졌다. 다른 상대가 나타납니다. 따라갈 건지 말 건지 결정을 해야 될 때가 온 겁니다. 인성운에 관설이 없으면은 도식입니다. 상관패인에서 관성을 구하는 것인데 관성이 없다면 도식으로 상관패인하여 관성을 구해야 된다. 현장 실습에 있는 종목으로 등급을 만들어야 되는 것이고 소비자에게 실질적으로 필요한 것을 해야 된다. 인성에게 식상이 없다면 리딩 능력은 있지만 쓸 곳이 없는 사람과도 같다. 이론과 실기의 절묘한 만남인데 인성이 도식하면 관성이 사는 것이고 재성운에는 비겁이 쟁제로 인성을 살린다. 상제가 없으면 돈에 도덕이 붙었다고 말하는 것이다. 재성운이라는 거는 식상 쓰는 겁니다. 상생상극입니다. 재성이랑 운이 함께 제극이 나니까 식상이 사는 거예요.